우리 기독교인이 믿는 믿음은 무엇일까요? 보이는 것을 보고 인정하는 것을 인식 혹은 인지라고 부릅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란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처럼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고 바라는 것들을 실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직 실현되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현된 것으로 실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믿음이란 보이지 않는 것을 본 것처럼 확신적으로 인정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인식할 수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러한 능력을 하나님에게서 받아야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물인 믿음을 받은 사람과 그렇지 못한 세상 사람들과의 구별을 위해 믿음을 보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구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아니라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으로 말하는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믿어왔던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이란 우리의 경험에서 나온 거부할 수 없는 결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완전하고 불변의 진리는 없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모든 사실과 과학적으로 증명된 모든 진리들이 실상은 진리가 아닐 수 있습니다. 과학이 발전함에 따라 과거에는 만고불변의 진리였던 것들이 새로운 학설에 의해서 아니라는 것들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믿고 있는 믿음은 잘못된 믿음, 착각과 오류투성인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보고 믿는 믿음도 사실은 사실이 아닌 것들이 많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기억이 얼마나 정확하다고 생각하세요? 내 기억이 정확하다고 믿을 수 있으신가요? 기억은 끄집어낼수록 조금씩 바뀌어지고 수정이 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기억은 정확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를 돌아보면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사회적으로 이단이라고 규정된 종교에 깊이 빠져서 그곳에서 자신의 일생을 다해 헌신하고 봉사하고 살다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성적으로나 논리적으로 보면 아닌데 왜 잘못된 믿음에 빠져 있을까요? 우리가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철석같이 믿는 이유는 특정한 사실에 대해서 그렇게 믿고 싶다는 절실한 욕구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못된 믿음을 가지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가진 믿음이 내가 실제 체험한 경험과 합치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가진 믿음이 스스로 생각하기에 가장 현명한 결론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이런 믿음을 우리의 경험에서 나온 거부할 수 없는 결론으로 보기 때문에 이 경험을 통한 믿음은 너무나 확고해서 그것을 바꾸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어떤 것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비이성적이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지극히 이성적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이 이성적인데 왜 그 믿음이 잘못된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 이성적 믿음에 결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은 자신이 체험을 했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간헐적인 성공을 지나치게 중시하는 경향은 우리가 성공과 실패를 평가하는 방식에서 보이는 비대칭성, 즉 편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한번 성공하면 그 전략의 효과가 입증되었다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다음번에 그 전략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실패했다고 했을 때 그 전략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일단 한번 성공한 기억이 있기 때문에 전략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략은 완벽한데 외부 환경이 변화했다거나 아니면 적용에 문제가 있었다는 식으로 다른 곳에서 실패의 원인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성공했던 때의 기억만 떠올리면서 다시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착각에 빠집니다. 사람들은 합리성과 인지적 일관성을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기대한 대로 보고 기대한 대로 믿기 위해 기대에 반하는 관련 증거를 무시해버립니다. 대신 사람들은 문제의 증거를 미묘하고 조심스럽게 주물러서 기대와 합치하게 만듭니다. 인간은 이렇게 모순적이고 이기적인 존재 같습니다. 특히 종교라는 믿음은 믿고 나면 다시 돌이키는 것은 힘듭니다. 올바른 교리를 알지 못하고 믿는다는 것은 매우 위험하고 어리석은 일입니다. 자신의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심판이 걸린 문제입니다. 꼼꼼히 따지고 확인하고 많은 시간을 들여 두드리고 찾고 연구해서 감추어진 보물을 찾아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